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50장입니다. 350장. 찬송가 350장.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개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올리기까지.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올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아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1절에서부터 13절까지. 11절에서 13절입니다. 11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이 어둠의 세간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1차 번째 5984번째 문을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주의 평강, 주의 사랑이 넘쳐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다 안전을 보장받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언제 어느 때 해를 당할지는 모르는 거예요. 언제 어느 때 어려움을 당할지 모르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 세상 살아가는 어떤 사람도 어느 누구도 마귀 사탄의 궤계로부터 벗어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마지막 때 살아가는 우리에게 베드로 사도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깨어있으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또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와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된다 그런 이야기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8절 말씀에는 우리는 낮에 속하여 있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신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옷을 입고 살아가잖아요. 옷을 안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다 옷을 입고 살아요. 그런데 그 옷이 그 사람의 신분, 직업, 그리고 그 사람의 인품이 그 안에 담겨 있게 되잖아요.
성경은 성도들이 입어야 할 옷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어야 할 옷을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레위기서 19장 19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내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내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니 그랬습니다. 늘 이야기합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한 가지로 직조된 옷만 입어야 되지 혼방을 입어서는 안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할 그 의복, 하나님의 백성이 입어야 할 옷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또 명령을 또 하셨단 말이죠. 마지막 때 살아가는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이 있는데 요한계시록 19장 8절에 보면 그에게서 빛나고 깨끗하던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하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은 세마포다. 의의 세마포를 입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로마서 13장 12절 말씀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입어야 할 옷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깨끗한 옷, 의의 세마포를 입어라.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은 단정한 옷, 단정한 옷을 입어야 되는데 마음에 단장을 하고 살아라. 그런 이야기죠. 또 의에 빛나는 갑옷을 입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빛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죠. 사람들이 종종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옷이 날개다, 옷이 빛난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입는 옷을 통해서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신분이 표현이 돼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시면 우리가 입어야 할 또 하나의 옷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완전 무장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가? 마귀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는 마귀와 우리가 싸워서 이기려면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조그만 틈이 있으면 그 틈새로 파고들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지게 딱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마귀의 작전이에요. 여러분, 마귀의 궤계를 보세요. 온갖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살았던 에덴 동산의 아담, 하나잖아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아라. 그 하나 가지고 마귀가 파고들잖아요. 그래서 에덴 동산을 깨뜨리게 만들고 결국 최초의 인간인 아담, 하와가 에덴 동산에 쫓겨나고 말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더 이상 사람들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화염검으로 둘렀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거기도 보면 아담에게 그 마귀 사탄이 들어가서 하나님을 섭섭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범죄하게 만들었던 것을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다들 암몬과 전쟁을 하는데 다 나가서 그렇게 전쟁을 하고 있는데 그날 자기는 궁내에 있으면서 한가롭기 때문에 옥상에 올라가서 세상 형편을 둘러보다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그 목욕하고 있는 장면을 보고 음심을 품게 만들었는데 그게 마귀가 작전을 꾸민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여인에게 왕궁으로 들여보내서 결국 성폭행하고 한 가정을 무너뜨리게 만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군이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철저히 주의 말씀으로 무장돼서 살았던, 새벽을 깨우겠다 그러고 하나님 말씀을 음식 삼아 살겠다고 그렇게 결심했던 다윗도 마귀가 다가오니까 그것을 거절하지 못했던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마귀는 얼마나 교묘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전신갑주를 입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 이야기요. 심지어 예수님에게도 다가왔잖아요. 공생애 사역 시작하기 전에 40일 동안 광야에 나가서 기도하는데 마귀 사탄이 다가와서 예수님에게 세 가지 시험건지를 딱 던졌잖아요. 그걸로 끝마쳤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는 무리 군중들을 막 마음을 막 일으켜가지고 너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 할 것 같으면 십자가에서 뛰어내려봐. 그러면 우리가 믿을 거야. 그러면서 마귀는 끝까지 물고 늘어졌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마귀는 참으로 간교한 존재입니다. 그러니 이 마귀를 우리가 대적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철저히 무장이 돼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무장되지 않으면 안 돼요. 철저히 내 자신을 전신갑주로 무장해야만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마귀는 우리가 직분자라고 해서 목사라고 해서 멀리하고 열심히 충성봉사한다고 해서 나를 떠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성도들에게 철거머니처럼 탁싹 붙어 있어요. 그래서 조그마한 일에 실망을 느끼게 만들고 조그만 일에 마음 섭섭함을 줘서 결국 신앙이 무너지게 만드는 것이 마귀의 작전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잖아요. 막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데 얼마나 어려운 일이 많았겠어요. 육체의 소욕이 자기를 막 휘몰아갈 때 그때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늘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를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것인가. 막 몸부림을 쳤어요. 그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의 영이 바울을 사로잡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그때 마귀가 막 틈을 타고 들어와서 온갖 것으로 자기를 막 휘몰아치는 거예요. 자기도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바울이 어떤 사람이요? 다메섹 도상에서 불로 세례를 받았던 사람 아닙니까? 강렬한 불이 비쳐가지고 그 눈이 멀어버렸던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새롭게 태어난 사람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불 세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레저 광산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속에 그 악한 생각들, 인간적인 생각, 육신의 생각을 제거할 수가 없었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거듭났다 할지라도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철저히 무장해갖고 마귀를 대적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 전쟁하러 가는 장수들은 온몸을 감싸는 이 갑옷과 투구를 쓰고 전쟁에 나갔어요. 그냥 나가는 사람이 없잖아요. 예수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들이다. 그리스도의 군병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입어야 할 옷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거예요. 13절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영적 무장을 철저히 하고 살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죠. 당시에 그 로마 군병들을 보병들이 바울이 말하는 6가지 있잖아요. 방패, 투구, 흉배, 검, 허리띠, 신발이 있는데 그 외에도 정강이 보호대, 창, 갈고리 달린 철퇴, 활과 화살, 투석기 등을 이렇게 갖추고 있었어요. 바울이 여기서 군인들의 그 무기를 전부 언급하지 않은 것은 공격이나 또한 방어 장비 그 자체를 말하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6가지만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당시 그 로마 군병들은 그 옷을 입을 때 하나를 더 치장하고 막 그렇게 입기도 했습니다. 군대 간 청년들이 휴가 나올 때 멋있게 보이려고 그 군대에서 착용하지 못하게 하는 걸 차요. 나오면 여기다가 그 낙하산 표시가 있는데 그 사람들은 그 점프했다 그래서 낙하산이 있습니다. 근데 다 점프나요. 안 했는데도 그런 걸 막 붙여요. 막 군대 갔다 와서 나는 점프했다 막 그리고 막 세상에 나가서 자랑하고 싶어서 몇 가지를 더 붙이고 막 휴가 나오고 그러거든요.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로마 군병들도 그 갖춰진 제복에다가 다른 것을 덧붙이기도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과시하는 거나 뭐 자기를 덧붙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은 다 차치해버리고 생략하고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 6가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야기했잖아요. 구원의 투구를 써야 된다 그랬습니다. 또 가슴에는 호심경을 붙여야 된다. 심장 등 이렇게 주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슴에 대는 구리 조각인데요. 그것으로 자신의 몸을 보호해야 된다. 그리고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붙이고 성령의 검을 가지고 싸워야 된다. 그리고 기도의 화살과 창을 던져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진리의 허리띠를 띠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군병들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철저히 무장해 있어야 된다. 보호하는 도구로 갖춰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왜 무장해야 돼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악한 날이 이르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악한 길로 이끄는 마귀 사탄이 더 거세지고 공격이 더 세지기 때문에 그것을 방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철저히 전신갑주로 무장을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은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마귀가 얼마나 기세를 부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은 철저히 마지막 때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깨어 있어야 될 것을 우리에게 무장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 여러분 정말 마지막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또 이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우리가 어떻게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살아야 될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그래요. 그런 거예요. 보세요. 마귀가 얼마나 교활한지 모르겠어요.
사울왕 봐보세요. 사울왕. 늘 이야기합니다마는 사울왕은 용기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효심이 깊은 사람이었어요. 그렇잖아요. 부모님이 잃어버린 나귀를 찾아라 그랬을 때 수일 동안 그렇게 찾으러 다녔어요. 종이, 아이, 부모님이 염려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돌아갑시다. 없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찾아놨던 사람이 사울왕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얼마나 겸손했던지 자기를 왕으로 세우려고 그러니까 사람들 사이, 궁중들 사이에 딱 숨어 들어가 버린 사람이었어요. 나 같은 사람이 왕이 돼서는 안 된다 그랬던 사람이에요. 무슨 일이든지 앞장섰잖아요. 이스라엘이 어려움 당하고 있을 때 사람들을 소집해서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돌아왔던 사람. 다른 사람들을 보니까 키보다 어깨 위가 더 높은 사람이었다. 그래, 기고도 장대하고 모든 면에서 남자다운 사람이었잖아요. 철저하게 남자다운 사람이었는데 보세요. 그의 마음씨가 옹졸해지니까 마귀 사탄이 팍 들어가 버리잖아요. 전쟁에 갔다 왔는데 사람들이, 여자들이 노래를 만들어서 불렀는데 사울은 천천히고 다윗은 만만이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시기심이 마음에 팍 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좋던 사람 사울왕이 악귀에 시들리고 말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세상에 마귀에게 내어줘서는 안 돼요. 우리 마음은 늘 성령이 붙들림 바 되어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서 정말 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이 마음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도록, 그래서 어떤 마귀 사탄의 계획에도 이겨내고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이 새벽에 여러분에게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철저히 무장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를 의지하며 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힘을 주셔서 용기 있게 주의 사역들을 감당해 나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전신갑주로 무장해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으로 영광 돌리는 저희들 생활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이제 새로운 학기를 맞이해서 공부하고 또 학교에 가는 우리 학생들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저들 좋은 선생님 만나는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고 좋은 친구들을 만나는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교통은혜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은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